안녕하세요, 피넛 패밀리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저희 스페인 와이프를 위해서 스페인 요리를 제가 할 예정입니다. Con pata.
Tata.
Con pata.
No.
어?
Patata.
Patata? Patata. 요리 이름은 patata입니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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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Patatas con chorizo.
Patata con chorizo. 감자와 초리조를 이용한 스페인식 스튜고요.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번. 제가 만드는 겁니다. 이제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자. 지금 오늘 한 3인분을, 2, 3인분을 만들 거라서 감자 한 3개, 토마토 하나, 양파 2개 정도, 가장 중요한 초리조. 스페인식 건 소세지 같은 건데, 네, 초리조 하나, 마늘은 제가 편으로 썰었어요. 마늘 한 5쪽, 그리고 월계수잎 2개 정도, 건고추 3개, 피망 하나. 이게 스페인에서 나오는 피망가루입니다. 건 피망가루. 훈제 피망가루, 훈제. Smoked paprika 써있죠? 네. 이거 있어야 되고, 올리브유, 그리고 바게트빵. 누가 좀 먹다 말았네. 네. 또, 뚜레 빵집에서 산 거고, 조금 소금 조금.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팬에 불을 붙였습니다. 약간 냄비, 이건 스튜식이어가지고 약간 냄비를 좀 활용하셔야 됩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양파랑 마늘이 약간 좀 물러지면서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. 이때 이제 피망 채 썬 거를 투하하겠습니다. 이제 같이 한번 한 5분? 5분에서 한 10분 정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초리조는 한 1cm 두께로 한번 썰어보겠습니다. 약간 사선으로 이 정도? 와이프가 지금 요리 검사하러 왔습니다.
Oh?
겠다.
Go. Do you think it's enough chorizo?
You see enough?
Now that I see, look small.
포돌? 자, 이제 건고추를 좀 넣었고, 그 월계수에 지금 2장을 넣었습니다. 이제 계속 또 볶아야 돼. 한 5분 볶다가 이제 대망의 건 피망가루를 넣겠습니다.
이제 한 좀 어느 정도 물이 익었고요. 이제 피망가루를 넣어보겠습니다. 건 훈제 피망가루고요. 저는 매운맛 좋아하니까 매운맛으로 골랐습니다. Hot smoked paprika. 이게 주의할 점은 이제 넣으면 불에 굉장히 빨리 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넣고 굉장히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훈제 냄새 납니다.
냄새
훈제 냄새. 피망가루 한 스푼, 한 1티스푼 넣어보겠습니다. 굉장히 빨리 타기 때문에 막 저어줘야 돼요.
아.
이제 감자를 넣었고요. 감자를 3개 넣었습니다. 지금 감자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.
아니.
다른 거에 비해. 그리고 물을 좀 넣었습니다. 이제 한 30분간 끓일 거고요. 소금도 좀 넣어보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저으면서 30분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30분 있다 보시죠. 짠! 짠! 지금 한 25분 지났고요. 지금 농도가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. 근데 물이 많았을 때 지금 저어보면 굉장히 좀 뻑뻑해졌어요. 농도가 굉장히 되졌습니다, 지금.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Con patataa chorizo. 자, 이제 스페인 와이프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어떤가?
안 먹어, 안 먹어.
어?
안 먹어.
왜?
Just, I will eat. No good.
No good?
No good, no good.
No good이하지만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.
어, 더워.
어? 루시아 지금 방에서 탈출하려고 합니다. 탈출! 탈출! 오늘 스페인 요리 성공! 예!
Go.